와우.
윈스턴?
음?
우리 사람이 좀 부족한 건 아닐까요?
다들 분명 오고 계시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화틱입니다. 오버워치에 관한 루머는 항상 존재해 왔었습니다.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요. 오버워치가 무료화된다느니, 오버워치 모바일이 나온다느니, 스물네 번째 신규 영웅은 그리스 국적을 가진 영웅이 될 것이라느니 말입니다. 아무래도 오버워치라는 게임이 한때 엄청나게 주목받았던 만큼 정보성 유튜브 채널들이 다루기 적절한 소재였기 때문일 텐데요. 이번 이천십구 년 블리즈컨 행사에 맞춰 오버워치 투가 출시된다는 소식이 재점화되었을 때도 저는 당연히 또 루머겠지, 오버워치 모바일 광고로 낚인 게 얼마 전 일인데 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넘겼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일일 오버워치 공식 유튜브에 정말로 오버워치 투가 공개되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오버워치가 그렇게 연식이 오래된 게임도 아닌데다가 원에서 스토리적인 진전이 거의 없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투로 넘어가다니요. 이게 무슨...
개소리야!
또한 스토리와 별개로 오버워치가 후속작을 출시할 정도로 원을 성공적으로 운영했나 라는 의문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의문을 가진 사람은 저뿐만이 아니었는지 벌써부터 해외는 물론 국내 여론 또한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라인하르트의 과거를 다룬 명예와 영광, 좋아요 사십삼만, 싫어요 사천, 맥크리와 에코의 귀환을 알린 재회, 좋아요 삼십사만, 싫어요 육천, 이번에 공개된 오버워치 투 시네마틱 제로 아워, 좋아요 이십팔만, 싫어요 삼만 천, 오버워치 투 게임 플레이 영상은 좋아요 십이만에 싫어요 이만 천입니다. 도대체 왜 해외 유저들은 새롭게 공개된 오버워치 투 영상에서 유독 싫다는 의견을 내비친 것일까요? 물론 싫어요가 좋아요를 상회하는 수치는 아니지만 국내에서 공개된 영상에서는 좋아요 사 점 오만에 싫어요 천구백으로 꽤나 준수한 비율을 유지하고 있는데 말이죠. 현재 해외에서 오버워치 투가 욕먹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시네마틱에서 겐지가 용검을 쓸 때 메르시가 공버프를 안 걸어줬기 때문입니다. 장난이고요. 오늘은 오버워치 투가 출시하기도 전에 왜 벌써부터 욕을 먹고 있는지 그 이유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버워치 투 출시 그 자체를 좋게 보지 않는 시선이 있습니다. 바로 정체성에 관한 문제인데요. 게임의 후속작에서 정체성이라는 건 여러모로 참 민감한 사항입니다. 전작과의 차이가 거의 없다면 소비자들은 굳이 후속작을 구매할 필요가 없을 것이며, 반대로 전작과의 차이가 너무 크다면 소비자들은 원과 투 사이의 괴리감을 느낄 겁니다. 때문에 잘 만들어진 후속작은 전작의 장점들을 뽑아서 발전시키고 단점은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제작된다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이게 말이 쉽지, 유명한 게임들의 후속작들이 그동안 얼마나 많이 말아먹었는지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죠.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오버워치 투는 좀 애매한 케이스입니다. 오버워치 투는 기존 피브이피 방식이 아닌 피브이이 방식을 채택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쉽게 말해 유저들끼리 경쟁하는 구도가 아니라 협동을 통해 엔피씨를 공략하는 게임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새롭게 추가될 피브이이 콘텐츠가 오버워치 이벤트를 통해 간간히 보여줬던 아케이드 모드의 연장선에 불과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옴닉들의 반란이나 응징의 날과 같이 스토리가 곁들여져 있는 협동 미션 말이죠. 저 또한 오버워치 투 게임 플레이를 보면서 후속작이라는 인상은 크게 받지 못했어요. 그냥 업데이트 수준 아닌가? 게다가 이미 피브이이가 훌륭하게 구현되어 있는 게임에서 굳이 후속작으로 해당 모드만을 주력으로 다룬다? 저는 글쎄요. 공개된 정보를 바탕으로 오버워치 투는 시스템적으로 전작과 큰 변화가 없고 이미 아케이드 모드에서 구현된 피브이이 방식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현재 많은 유저들이 오버워치 투가 아니라 오버워치 이 점 영 버전 혹은 디엘씨와 같은 확장팩으로 출시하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지금도 매우 심각한 매칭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게임을 하고 싶어도 매칭이 안 잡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시네마틱에서도 픽이 안 잡혀요. 빠르게 잡히는 매칭이 오버워치의 큰 장점 중 하나였다고 생각하는데요.
이젠 아니야.
역할 고정 패치 이후로 딜러들은 한 시간에 한두 판 할 정도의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다 보니 딜러들도 스트레스 받고 딜러랑 게임 같이 하는 사람들도 게임이 안 풀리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오버워치 투가 출시한 후 피브이피 유저들과 피브이이 유저들이 서로 갈린다면 지금보다 경쟁전 매칭이 더 안 잡힐 수도 있습니다. 후속작이 나오기 전부터 이미 흔들리고 있는 오버워치이기에 현 상황을 봤을 때 후속작보다 오버워치 운영부터 신경 써라 라는 의견이 나오는 것도 그리 이상한 일은 아니죠. 오버워치 투가 나오기 전에 메타 고착화, 매칭과 밸런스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본진이라고 할 수 있는 피브이피 콘텐츠가 망하고 말 테니까요. 매칭과 밸런스 문제를 해결한 후에도 유저층을 분산시키지 않는 또 다른 해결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 스토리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스토리 진행이 더디다는 건 한국뿐만 아니라 전세계 모든 팬들이 공감하는 사실인데요. 블리자드는 피브이피 위주의 오버워치 원에서 다루지 못한 스토리를 피브이이 위주의 오버워치 투에서 다루겠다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피브이이 캠페인에 포함된 스토리 볼륨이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오버워치 투라는 이름이 아깝지 않다 라고 블리자드는 주장하는 것 같아요. 오버워치 투에서는 스토리의 비중을 확실하게 늘린다고 합니다. 어떤 스토리냐고요? 오버워치 원의 스토리를 말이죠. 오버워치 투에서 오버워치 원의 스토리를 다루다니요. 보통 우리가 어떤 영화나 게임의 후속작을 보기 전에 원의 스토리가 개꿀잼이었으니까 투의 스토리도 재밌겠지? 라는 기대를 하지 않습니까? 오버워치 원에서 그런 게 있었나요? 시네마틱 영상이 나올 때마다 뭔가 재밌을 것 같다, 앞으로 기대된다, 이 떡밥은 어떻게 풀어나갈까? 유저들은 기대에 부풀었죠. 그런데 정작 본격적인 스토리는 투에서 공개될 예정이라니. 그러면 그동안 우리가 했던 건 오버워치가 아니라 오버워치 데모 버전 아닌가요?
오버워치 원에서 다룰 수 있었던 이야기를 오버워치 투에서 풀어나가는 게 과연 최선의 방법이었나 아쉬워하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한편으로는 사실 피브이피 콘텐츠가 주력인 기존 오버워치에서 스토리와 게임을 연관시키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도 분명합니다. 이런 관점으로 보았을 때 피브이이 콘텐츠를 주력으로 다룰 오버워치 투의 출시가 그렇게까지 악수는 아니라는 의견들도 존재하고요. 이 부분은 블리자드가 굳이 오버워치 투라고 공격적인 마케팅을 시도한 만큼 후속작에서 완성도 높은 스토리를 공개하기만 한다면 스토리 측면에서 나오는 논란들은 자연스레 사그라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로 신규 컨텐츠와 관련해서 논란이 조금 있습니다. 오버워치 하면 신규 영웅이 항상 관심을 크게 받곤 하는데요. 이번 블리즈컨을 통해 오버워치 투를 공개하면서 새롭게 소개된 영웅은 소전 하나뿐입니다. 아, 이건 좀... 추후에 추가될 신규 영웅이 이미 준비되고 있다는 소식도 들리지만 지금 시점에서 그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죠. 준비되고 있는 영웅들이 있다가 아니라 이런 영웅들이 준비되어 있다 라고 발표하는 게 맞지 않나요? 준비되고 있는 영웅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새로운 게임을 공개하면서 전작과의 차이를 확실하게 보여줘야 하는데 정작 얼마나 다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아직도 준비가 미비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새롭게 추가될 밀기라는 피브이피 전장에 관해서는 팀포트리스 투에 존재하던 게임 방식과 유사한 것이 아니냐라는 비판 의견들 또한 존재하고 있습니다. 공개된 신규 맵 또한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 등장했던 비행선과 디자인이 흡사하다는 지적들도 있고요. 다섯 번째로 시네마틱에 관해서 다소 식상하다는 의견들도 존재합니다. 저도 보고 겐지 나왔을 때는 가슴이 울컥하긴 했는데 라인하르트가 등장했던 명예와 영광을 생각해보면 여전히 이 퍼센트 아쉽습니다. 이 아쉬움은 디바의 시네마틱 슈팅스타에서도 많은 해외 팬들이 느꼈던 부분인데요. 거대하고 강력하지만 일회성 빌런에 불과한 로봇, 영웅들이 모여 협동 공격을 펼치는 장면과 같이 히어로물의 클리셰라고 할 수 있는 다소 진부한 연출도 아쉬웠을 뿐더러 도시가 파괴되고 있는데 지키는 병력이라곤 경관 몇 명이 전부인 말도 안 되는 개연성까지 비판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디바의 시네마틱 슈팅스타에서도 부산기지를 지키고 있는 병력이 하나도 없었다는 점에서 개연성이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았었는데 제로아워에서도 똑같은 문제가 제기되었네요. 오버워치 세계관 속 정부들은 옴닉 사태를 겪고도 안전 불감증에 걸린 게 틀림없습니다. 만약 정부에서 최선을 다해 도시를 방어했음에도 역부족인 상황 속 시민들이 정말로 도움을 필요로 할 때 오버워치가 등장했다면 그들의 복귀가 좀 더 설득력을 가지지 않았을까 싶네요. 개인적으로도 조금 아쉽게 본 부분입니다. 블리자드는 현재 어떤 시네마틱과 기획을 가져온다고 해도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번 블리즈컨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앞서 블리자드의 대표 알렌 브렉이 사과부터 했다는 점에서 블리자드를 향한 대중들의 시선이 전에 없이 따갑다는 걸 알 수 있죠. 충분히 그런 시선을 받을 만한 사건 사고들이 많았고요. 때문에 이번에 공개된 오버워치 투 또한 덩달아 더 날카롭게 비판하는 여론이 형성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오버워치 투가 내년 블리즈컨에서 한 번 더 공개될 것이란 이야기도 얼핏 들었는데 아직까지 출시가 되려면 한참 더 기다려야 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번 블리즈컨은 전체적으로 공격적인 신작 마케팅을 통해 분위기를 환기시키려는 블리자드의 노력이 돋보였습니다. 만약 오버워치 투가 성공한다면 위기를 기회로 역전시킨 블리자드의 신의 한 수로 기억될 듯 싶네요.